아, 됐다. 이게 요즘에 하이라이트를 다시 쪼개다 보니까 한 판 한 판 끝나고마다 중간중간마다 텀이 길거든요. 아, 민섭이 열 시까지밖에 못해? 그러면 내가 알고 있던 민섭이 아이디가 스티치 에스티 아니야? 같이 하면 기다려야죠 이러는데 없는데? <laughs> 항상 말하지만 인생은 타이밍. 어? 이 타이밍에 우리 민섭이가 없잖아. <laughs> 어? 같이 한 판 정도 달려볼까? 하려고 했는데 어? 기다려야지 하고 없어. 우리 민섭이가. 스티치 에스티 어디 갔어? 그러면 잠시 껐는데요. 그리고 끄는 거지. 항상 말하지만 같이 하고 싶다고 해도 기다려서 시간대가 각자 다 맞는 게 아니기 때문에 힘들어. 어렵지. 텐션 좋습니다. 아, 미카엘님? 미카엘. 그 타이밍을 지금 잡겠습니다. 전 노양신 육 인판 가고 있어요. 아, 인탈? 아, 아이디어 저거지. 미카엘이 없어가지고. 이게 그러니까 본캐 아니고 부캐 있고 막 이래가지고 너무 복잡해. 아이디가 막. 인탈 눈에 안 들어와 막. 몇 개 되지도 않는데요, 일단. 노양심 육 인팟을 가고 있다고? 노양심 육 인팟이 뭔지? <sighs> 오늘 이제 민섭이가 열 시까지밖에 못하는 친구라, 어? 얼마 못하겠지? 이러고 지금 초대해 주려고 했는데.
아, 안녕하세요.
아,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미카엘님. 유, 오늘도 컨디션이 너무 좋아? 이야, 어? 육 인 오 킬, 어? 육 킬, 어? 한 거 가지고도 모자랐어? 요즘 막 완전 텐션.
아, 오늘은 그 정도까지는 안 될 것 같고, 그래도 적당히는 합니다.
<laughs> 완전, 이야, 완전 물 올라가지고 장난 아니었어.
네.
인상이 너무 강렬하게 남은 거 아니야? 음?
아, 뭐, 오늘 하려면 좀 걸리겠죠?
그래.
손 풀릴 때까지.
그렇지. <laughs> 그렇군. 열 시까지, 어, 가능하다고?
네.
그래. 아홉 시니까 한 두어 판 하다가 마무리하자. 어, 원래 민섭이가 저도 아마 학교 때문에 많이 못해서 한 판이나 끼고 하려고 했더니 그 타이밍을 <laughs> 미카엘님이 잡았어.
아, 이걸 또 제가 잡아버렸네요.
그럼.
좀.
근데 다른 사람은 또 없나? 팀 치시는 분이 없는데. 아, 듀오는 거의 안 해봤는데.
많이 해도 한 삼 인 큐? 이 인 큐? 새벽이나 돼야 한 듀오긴 한데 그냥 듀오 파티 수를 좀 적당히 줄이는 게 맞는 것 같아. 너무 세면 어우, 나 어저께 그때 급판하고 나서 어, 저녁에 도저히 방송을 켤 수가 없었어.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제 한참 재밌게 할 체력이 지났나봐. 게임도 즐길 때 딱 체력이 될 때 노는 거야. <laughs> 야, 그 체력 지나면 못 노나봐. 에이. 그래서 방송 키지 않을 때는 게임을 안 해. 그래서 혹시 방송 안 키고 파라님이 사부작 사부작 게임에서 점수 올려놓는 거 아닐까? 얼마나 더 떨어졌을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방송을 안 키면 게임을 안 해요. <laughs> 거의 이제까지 방송한 거 다시 보기 하시면 얼추 그럴걸? 나 끝날 때 방송 점수랑 방송 다시 시작할 때 점수랑 똑같잖아 항상. 가끔 뭐 들어와서 훈련장에서 애인 연습하거나 아니면 뭐 빠데 정도? 그 정도는 들어와도 다른 거 할 데가 없어 별로.
일리오스에 도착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음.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음, 윈스턴도 좋긴 할 것 같은데. 아. 일단 디바 조금 더 해보고 안 되면 윈스턴 가자.
잠시 팀보 가볼게요.
팀보, 팀보 안 가? 일단 우리 루시오님이 듣고 계시다.
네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음, 저만 듣고 있네.
그렇죠. 그걸 얘기한 거죠. <laughs> 한 번 또 오셨다. 어, 안녕하세요. 우리 자리아님 듣고 있고. 조합이 너무 좋아.
맞아.
음, 야, 이렇게 좋은 조합이 없을 수가 없어. 최근에 조합이 이렇게 좋은 적이 없는데. 와, 진짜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음. 오늘 조합이 제일 좋은데요. 와, 이길 수밖에 없는 조합이다 이거.
오, 사, 삼, 이,
잘 부탁합니다. 도도형.
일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제가 곁에 있어요.
파라 있습니다.
네.
라인, 라인 자리야.
파라, 파라 반피. 왼쪽이 자리야. 파라를 저걸 볼 게 맥님밖에 없기 때문에.
자리야, 자리야 반피, 자리야 반피.
메르시 같이 봐줘야 돼. 메르시 반피.
어?
어, 나이스. 맥이 다 보고 있다.
라인 돌진 빠졌어.
같이 봐줘야 돼. 같이. 파라 같이 봐줘야 돼.
아씨, 다 잡았다.
파라 같이. 파라 같이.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파라 컷.
이거 파르시 일단 제가 쓸려볼게요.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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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실피, 아나 실피. 한조 있네, 상도. 파라하고 파르시랑 한조만 조심하면 되겠다.
저쪽에 딜러도 좋겠다, 한조가.
오케이, 오케이. 우리 자리아님을 잃었다. 잠깐만. 라인님 도망쳐! 메르시님 도망쳐! 그 망치 살인마예요. 도망쳐야 돼.
어, 한조 잘 서네.
바이. <laughs>
천천히 천천히.
나이스.
메르시 올 때까지 천천히 해요. 힐 부족해 지금.
자리야.
루시오 원힐로 버텨야 돼. 우리 맥키 힐, 맥 좀 힐 좀.
뭐라고?
맥크리 힐 좀. 루시오님 힐 켜야 돼.
아니, 아니, 아, 이렇게.
우리 루시오 월대 가는 거 아니야. 이리 와요. <laughs> 힐 없어. 다 녹아.
파라 완피, 파라 개피, 파라 개피.
솔맥을 믿고 뒤에 뒤에 잡아줘. 뒷포지션. 어.
와, 나 오금이다.
자리야 때려. 어이씨, 미쳤다.
미쳤다.
어. 루시우가 우리 메르시 좀 지켜줘요. 메르시가 파라, 오, 파라 뽕 맞았다. 저거 뭐야? 파라 실패, 파라 실패, 파라 실패. 아, 저 실패인데. 메르시부터, 메르시부터. 궁 있으면 아끼지 마세요. 잠깐만.
맥크리님 파라 같이 봐줘요. 나 혼자 못 봐.
와, 그러니까 같이 때리고 있는데 나도 지금 봤는데, 아, 너무 실패인데. 이게 솔맥인데 잘 따봅시다 우리. 디바도 솔맥이랑 같이 메르시부터 같이 먼저 자르죠. 메르시부터.
이건 사기야.
파라 뜨면 파라 점사하고 먼저. 숨도 못 쉬게 쪼르는 거야.
왼쪽 라인, 라인 왼쪽 리퍼.
어. 메르시님 너무 앞에 가서 힐하지 마요. 위험하니까. 어, 뒷포지션 잡아야 돼. 야, 윈스턴을 잃었다.
파라 반피.
큰일 났다.
라인 돌진. 와, 저씨.
한조 컷.
시프트 누르고 나갈 수도 없겠네.
메르시 컷. 들어와요, 들어와요.
할 수 있는 게 없네. 잘랐다, 잘랐다, 잘랐다. 들어가자, 들어가자. 자리하고 있는데?
파라 컷, 파라 컷.
망치고, 망치고.
망치만 살려줘, 살려줘, 이거.
어. 어.
일어나세요.
컷. 아나 빠졌어요.
파라, 파라 떴고요.
파라, 파라.
메르시부터 뒤에. 메르시부터, 메르시부터 항상. 와, 메르시에 방벽 씌워주는 거 봐라.
파라 혼자, 파라 혼자.
파라부터 파라 봐줘요. 파라 봐줘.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파라 개피, 파라 개피.
파라 땄어, 파라 땄어, 파라 땄어.
나이스. 한조, 한조.
궁으로 파라 땄어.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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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조 실패, 한조.
한조 컷. 메르시 볼게, 메르시 볼게.
대가를 치를
상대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저거 궁 있을 건데. 메르시 어딨어?
라인 떨어뜨리기.
라인 낙사, 라인 낙사. 아나 봐줘요. 아나, 아나, 아나. 아나 컷.
디바 힐 좀, 디바 힐 좀.
자리야, 자리야. 아나 먼저, 아니, 그거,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컷.
디바 죽을 것 같아. 나이스.
자리야 봐줘요, 자리야, 자리야.
살짝 빼, 무리하지 말고.
파라 돈다, 파라 돈다, 파라 돈다.
파라 왔어, 파라 왔어. 무리하지 말고.
파라 컷.
파라 컷, 나이스. 자리야까지 잡아, 이거. 나이스.
자리야 컷.
됐다. 라인 왔다, 라인 왔다. 빼요, 빼요. 무리하지 말고. 정면에 한조 있고. 무리하지 마요, 무리하지 마. 자리 잡아.
의사가 필요한가요?
리퍼 나왔어요, 파라 빼고.
오케이, 오케이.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어, 메르시 궁 있으니까 모여 죽으라 해, 여러분들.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어, 계속 궁 있다고 궁 찍는 거 보니까 모여 죽으래, 모여 죽어.
어이, 이거 큰일 났네.
어, 자네. 그 앞에서 다 모여 죽어. 하나, 하나 죽었고. 완전 메르시 빠져 있어야 돼.
왼쪽 리퍼, 왼쪽 리퍼, 왼쪽 리퍼.
빨리 죽어, 빨리 죽어. 죽으려면 빨리 죽어야 돼. 메르시 궁 쓰잖아, 지금. 어, 빨리 죽어, 지금. 메르시야 궁 쓰면 돼, 이제.
아니야?
영웅은 죽지 않아.
아! 이 공은 아니지!
대가를 치를 뿐.
<laughs> 야, 아까 전에 너무 따로 따로 늦게 죽었어? 아, 그래? 야, 그래도 쓰지 말지. 하나 살리려고 나 살리려고 궁 쓰면 좀 좋은데. 메르시 잘랐어요. 메르시 잘랐어 내가. 아니다. 이거 메르시가 날 살림으로써 애들 둘 잘랐다.
누가 라인 앞에 앞에 싸우고.
이득이다.
시스템 정상 작동 중.
걔들 못 들어와. 그렇지.
나이스.
못 들어와. 못 들어와. 아니야, 이거 오히려 메르시 살린 게, 메르시가 디바 살린 게 개이득이야. 어, 저기 살리는 바람에 애들 둘 잘랐어. 내가 뒤에서 부활하는지 모르고. <laughs> 야, 목숨을 군 부활이었어.
시작.
아니야, 아니야. 뻘궁 아니었어. 완전 큰 그림 그렸어, 메르시가. 와.
임무 대기 중.
그거 아니었으면 이 판 여기 밀렸어, 막판에.
디바, 스베타고를 본 적이 있어?
리얼.
로봇이 그 정도는 돼야지.
컨디션 좋은데?
정보는 아니야.
루시우 옆님, 저 메르시 옆에 붙어갖고 조금만 지켜줘요. 지금 저 원숭이가 뛰기 시작하니까, 어, 메르시가 못 사나봐.
네네네.
싸움.
잘리는 거. 블루스카이님 어서오세요.
라인 들었어. 이거 힘싸움 안 돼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힐 밴 많다.
라인 실피인데 라인 완전 실피. 완전 실피. 라인 한 대만 찔러봐 저거. 와, 저걸 못 잘라? 와, 라인 살았어.
전방 보호막으로
루시우가 잃었어. 와, 완전 개실피인데. 우리 겐지 힐 좀. 거점으로 갑시다. 거점으로 가요. 거점으로 가요.
왼쪽 리퍼, 왼쪽 리퍼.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우리가 거점 먹고 있어. 개이득이야. 라인 들어온다. 라인 들어온다.
아니야,
라인 들어온다. 라인 반피. 라인부터. 뒤에, 뒤에 아나.
궁극기가 준비. 영웅은 죽지 않아.
나이스 메르시고? 벌써 다 채웠어? 저 라인이 미쳤어.
대가를 치를.
나만 때려.
루시우 컷.
나만 때려. 라인 점사 좀. 라인부터. 라인 점사.
하나 개피, 하나 개피. 하나 컷.
상대 라인. 그렇지. 오.
아리아 봐줘요.
어. 장난 아니었어.
우리 리퍼 잘 가고.
이야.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이거 빼, 이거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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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라인 궁 있을 거예요. 조심해.
라인하르트 궁 있구나. 라인 궁이라.
잘 알겠습니다.
야, 우리 메르시도 궁 있어요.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아타 있을 거예요.
저거 자리야 궁 있으니까.
저거 조심해.
어.
에이피엠 좀 위협입니까?
어, 오른쪽에 오른쪽에 쓴다 쓴다. 메르시 빠져, 메르시 빠져, 메르시 빠져가지고 궁각 봐요. 궁각 봐. 메르시 빠져서 궁각 봐 그냥. 메르시 빠져서 궁각 보는 것도 괜찮아. 빠지려면 아예 뒤에 숨어 있어야 돼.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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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메르시님 이리로 날라와봐. 여기 이쪽으로. 아, 잠깐만.
한조 컷.
아하. 리퍼가 이거를?
아니, 저거 막 들어오네.
저 못생긴 애가
컷.
리필용 궁! 메르시 궁 있어. 거점에서 죽으면 돼. 두려워하지 마.
제가 지원해.
한조. 별거 아니야. 가봐 그냥.
영웅은 죽지 않아요. 대가를 치를 뿐.
그렇지. 우. 어? 아, 저 리퍼 남잔데?
뭐야.
과감하게 뛰어내렸어. <laughs>
안돼, 우리 루시오.
점수 이 대 영.
궁극기 충전 중이야.
음.
내 이름은 맥크리.
아, 거점을 공격해요.
아, 그러니까 이렇게 재밌는 판도 해야죠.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이렇게 재밌는 판 하려고 오버워치 하는 건데.
내 농구공.
이거는 그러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갑시다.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이번 판 저도 될 것 같은데.
한조 갑니다.
한 판 좀 져도.
막 욕하고 막, 어, 막, 아, 정치질하고 막 이래가지고 죽겠어 아주.
윈스턴 있습니다. 궁 십 나왔어요.
눈빛 실패, 완전 실패, 다 실패, 다 실패.
피 채워줬어요. 윈스턴 반피.
오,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우리 라인이 뒤에서 오는데? 신기한데? 라인 케어 중, 우리 라인 케어 중.
컷.
라인 케어 중. 메르시부터 메르시, 메르시 실패다 저거.
뭐야?
와, 자리야 방벽까지 씌워준. 메르시 안 죽니 이거?
메르시 컷. 우리 메르시님. 자리야 컷.
우리 메르시는 살리고 상대 메르시는 죽이자.
윈스턴 컷.
둠피 왔다. 쟤네 게임.
피 컷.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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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나이스. 무리하지마, 무리하지마. 우리 메르시님 여기 있죠?
어, 그래?
네. 여기 바깥으로 나가면 힐해주지마. <laughs>
메르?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왼쪽에 있어.
애들 왼쪽으로 오네요. 왼쪽에 윈스턴. 왼쪽에 윈스턴.
저 먼저 궁 쓸게요.
왼쪽에 자리야. 맥, 맥, 맥 케어 좀, 맥 케어 좀, 맥커리 케어 좀.
영웅님, 일어나세요.
아니, 이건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상대 메르시 일단 공 빠졌어. 게이득이야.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우리 메르시 지켜야 돼, 메르시 지켜야 돼. 메르시 케어 좀. 메, 상대 메르시, 상대 메르시 실피다. 나이스.
영웅은 죽지 않아.
둠피. 어쩌면 둠피.
자리야 컷.
아리아코. 정크공 온다, 정크공. 도망쳐!
컷.
둠피, 둠피. 우후. 맥커리 뚜껑이 깨졌어.
피 컷.
나이스.
근데 세 명 죽었어?
어, 우리 권총 뽑았어.
어,
음. 메르시님 천천히 오셔도 돼요. 여기 분위기 좋아. 아! 아, 한조가 있는 건 몰랐네. 야, 오른쪽에 한조. 못생긴 애가. 어? 메르시 잘랐다.
메르시 컷.
메르시 컷. 나이스.
암살.
야, 메르시 자르는 신, 순간 이 게임은 이제 끝난 거야.
자리야 개피.
아, 나이스.
자리야 컷. 어, 뭐야, 한조 잘랐네.
여러분, 우리 다 플레이에서 만나요. 여러분, 시즌 끝나기 일주일밖에 안 남았는데 일주일이면 플레 갈 수 있잖아.
그 윈스턴이 안 믿었어.
그럼 루시우님도 어? 우리 플레이에서 만납시다. 좋아.
네네네.
네. 메르시님도 수고했어요. 네. 맥크리님도 수고하셨고요. 다 플레이에서 만납시다. 아, 둠피라니. 그래서 하이랄 둠피를 가져왔어.
두 명 동시 처치.
네 명 죽은 거구나.
이야.
먹을만 했네.
혼자 게임하는 거지 뭐. 잘했으니까 <laughs> 중요하지. 사금이야? 아, 진짜.
오, 사 승 일 무 중이야? 유, 좋군.